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단어는 cancel, cancel, cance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취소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schedule, 이때 schedule 하면 일정 또는 계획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일정이 was suddenly, 이때 suddenly 하면 갑자기 canceled 취소되었다. 이때 was 동사와 결합을 해서 was canceled 하면 수동태가 돼서 취소하다가 아니라 취소되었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전체적 의미는 The schedule was suddenly canceled. 일정이 갑자기 취소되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entral, central, centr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사물 또는 지역의 중심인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bank, 그 은행은 is 있다 in the central city. 이때 central city 하면 중심 도시, 중앙에 있는 도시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in the central city, 도시 중심부 안에. 전체적 의미는 The bank is in the central city. 그 은행은 도시 중심부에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areer, career, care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경력 또는 사회생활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그녀는 has, 가지고 있다. A career, 경력을 또는 사회생활을. 이때 as는 뭐뭐로서 란 뜻이고요. 그래서 as teacher, 선생님으로서 경력을 가지고 있다. 전체적 의미는 She has a career as teacher. 그녀는 선생님의 경력을 가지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areful, careful, carefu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조심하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Be careful, 조심해라. In crossing, 이때 cross 하면 횡단하다, 건너다. 그래서 in crossing, 건널 때, the busy road 하면 혼잡한 길을. 전체적 의미는 Be careful in crossing the busy road. 혼잡한 길을 건널 때는 조심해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arry, carry, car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휴대하다 또는 지니다, 몸에 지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don't carry 휴대하지 않는다. 즉 가지고 다니지 않는다. Cash 현금을 with me 나와 함께. 그래서 수중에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I don't carry cash with me. 나는 수중에 현금을 안 가지고 다닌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lothes, clothes, clothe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옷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went out. 이때 went 하면 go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그래서 went out, 외출했다. In, 뭐뭐를 입은 상태에서 casual clothes 하면 평상복 차림, 평상복 옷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He went out in casual clothes. 그는 평상복 차림으로 외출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hoice, choice, choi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고요. 뜻은 선택 또는 선택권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didn't have 가지고 있지 않았다. A choice 선택권을. 전체적 의미는 I didn't have a choice. 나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limb, climb, climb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맨 끝에 있는 알파벳 B는 이번 단어에서 묵음이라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산이나 언덕 또는 계단 등을 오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climb, 오른다, a mountain, 산을 once 하면 한 번, a week, 일주일에. 그래서 once a week 하면 일주일에 한 번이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I climb a mountain once a week. 나는 일주일에 한 번 산에 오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loud, cloud, clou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구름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re's 뭐뭐가 있다. A lot of 하면 많은, clouds 구름들이 있다. In the sky 하늘에. 전체적 의미는 There's a lot of clouds in the sky. 하늘에 구름이 잔뜩 끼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olor, color, colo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색깔 또는 색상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Do you have, 당신은 가지고 있나요? Other 하면 다른, colors 색상들을, 다른 색깔들을. 전체적 의미는 Do you have other colors? 다른 색상도 있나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취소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Cancel, cancel, cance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사물이나 지역의 중심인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Central, central, centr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경력, 사회 생활 뜻이 되겠고요. Career, career, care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조심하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Careful, careful, carefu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휴대하다, 지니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Carry, carry, carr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옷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Clothes, clothes, clothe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선택 또는 선택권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Choice, choice, choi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산이나 언덕 또는 계단을 오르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Climb, climb, climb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구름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Cloud, cloud, clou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색깔, 색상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Color, color, colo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일정이 갑자기 취소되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schedule was suddenly canceled. The schedule was suddenly canceled. The schedule was suddenly canceled. 다음 문장은요. 그 은행은 도시 중심부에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bank is in the central city. The bank is in the central city. The bank is in the central city. 이번 문장은요. 그녀는 선생님의 경력을 가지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he has a career as teacher. She has a career as teacher. She has a career as teacher. 다음 문장은요. 혼잡한 길을 건널 때는 조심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Be careful in crossing the busy road. Be careful in crossing the busy road. Be careful in crossing the busy road.
이번 문장은요. 나는 수중에 현금을 안 가지고 다닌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don't carry cash with me. I don't carry cash with me. I don't carry cash with me. 다음 문장은요. 그는 평상복 차림으로 외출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went out in casual clothes. He went out in casual clothes. He went out in casual clothes. 이번 문장은요. 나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didn't have a choice. I didn't have a choice. I didn't have a choice. 다음 문장은요. 나는 일주일에 한 번 산에 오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climb a mountain once a week. I climb a mountain once a week. I climb a mountain once a week. 이번 문장은요. 하늘에 구름이 잔뜩 끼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re's a lot of clouds in the sky. There's a lot of clouds in the sky. There's a lot of clouds in the sky. 다음 문장은요. 다른 색상도 있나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o you have other colors? Do you have other colors? Do you have other colors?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